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제가 이 주간 한국을 다녀오면서 바쁜 일정을 소화하다 보니까 한동안 유튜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지 못했네요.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짧은 기간이었지만 여섯 번의 크고 작은 강의가 있었습니다. 소강의까지 합하면 일곱 번 강의가 있었고요. 또 연합뉴스 인터뷰, 티비에스 교통방송 인터뷰, 그리고 러브에코님과 약사 제니의 드럭스토어, 이렇게 두 개의 유튜브 채널에 게스트로 참여해서 인터뷰를 하면서 정말 입술이 부르틀 정도로 바쁜 일정을 소화해냈습니다. 만나봐야 될 사람도 못 만나보고 바쁜 척하냐고 욕먹고 <laughs> 그랬는데요. 한 가지 느낀 점은 비타민 아무리 챙겨 먹어도 소용없구나. 몸이 피곤하면은 입술이 부르트거나 다크서클이 생기거나 감기 몸살에 걸리는 거죠. 쉬어주는 게 유일한 답이지 뭐 비타민이나 약을 먹으면서 견딜 일이 아니라는 거, 그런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다녀왔던 그 사이에 닥터조의 건강이야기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숫자가 십만 명을 넘었습니다. 제가 그런 거에 연연하거나 이렇게 꼼꼼하게 챙기지를 못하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좀 정말 의미 있는 이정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도 꼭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그 오늘 방송은요, 지난번에 장누수 증후군에 대해서 여러 번 방송을 했었는데 그 방송 이후에 장누수 증후군이 있을 경우에 기능의학병원에서 L-글루타민을 처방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L-글루타민이 MSG에 있는 그 글루탐산 아니냐? 라고 하는 의혹 제기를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엄밀하게는 아닌데요. L-글루타민이 글루탐산으로 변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MSG에 들어있는 그 글루탐산이요. 그러니까 아니 맨날 MSG 갖고 그렇게 시비를 걸더니 이제 와서 그걸 먹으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설명을 <laughs> 준비했습니다. 일단 저는 MSG도 독극물이라고 한 적은 없어요. 발뺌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태아에서부터 유년 시절까지 우리 뇌가 발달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이고 우리 뇌에 아주 많이 존재하는 가장 활발한 신경 전달 물질이라서 이제 과다하면 건강 문제나 불편한 증상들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예민한 분들은 마음껏 드시지 말라고 한 거고요. 또 신경 전달 물질이니까 세로토닌, 뭐 도파민 이거 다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지만 과하면 위험할 수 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특히 과잉 행동장애나 소아비만 같이 문제 있는 아이들 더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 점검하시라는 거죠. 가공식품 먹을 때는 많이 섭취하게 되고 외식할 때 많이 섭취하게 되니까 점검하시라고 알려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MSG가 무조건 안전하다, 이게 단순하게 그런 결론은 내리지 말라는 거였죠. 또 문제가 있는 분들의 경우 점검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강조해서 알려드렸던 거고요. 어, 그런 분들 버려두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예. 자, 그래서 L-글루타민이라는 것도 어? 나 장누수 있으니까 먹어야겠네. 기능의학 병원에서도 처방해 주는 거라며 하고 성질 급하게 많이 먹어야지 그러시면서 안심하시고 막 먹어도 된다라고 권하지는 않았어요. 기능의학 병원에 가시면 처방한다고 알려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장누수증후군에 대해서 잘 아는 의사가 판단을 해서 필요에 따라 처방하는 게 좋으니까, 그쵸? 근데 원래 의사들의 역할이 그런 거잖아요. 모든 약은 부작용이 있고 위험할 수 있지만 의사가 전문성을 발휘해서 그것들을 알맞게 처방하고 끊게 하고 조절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라고 공부를 그렇게 오래 한 거니까. 이 항생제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생제 부작용이 있다고 해서 감염이 심각해도 안 먹을 거 아니잖아요. 남용이 문제지 항생제 자체가 사라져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중요한 약이죠. 예, 진통제도 마찬가지죠. 이게 위장벽에 안 좋대, 간에 안 좋대 그러면서 아픈데도 진통제는 절대 안 먹고 이를 악물고 막 참아요. 그러면 이스케미아라고 이 통증을 참다 보면 이에 대한 리액션 때문에 혈관이 좁아지고 이 통증이 더 오래가는 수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를 악물고 참는 거 좋은 게 아니에요. 특히 밤에 아파서 잠을 못 잘 정도라면, 내 수면을 방해할 정도라면 우리 몸에 좋은 게 아니라고요. 진통제를 먹고 푹 쉴 수 있는 게 더 좋은 거죠. 다만 간단한 뭐 염증, 두통 이런 것들은 조기에 진통제를 사용하거나 그러면 더 오래 가거나 이게 통증이 만성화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을 경계했던 적은 있지만 이게 양날의 검입니다. 아무튼 과한 게 문제라는 거죠. 별것도 아닌 진통에 사탕 까먹듯이 소염제를 막 처방하고 막 먹고 그러니까 그런 걸 경계하는 거지 진통제 자체가 나쁜 건 아니라고요. 정말 아플 때 얼마나 도움이 되는 약이고 얼마나 고마워요. 그쵸? 이해가 되셨나요? 글루탐산도 똑같습니다. 이 글루탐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삶에 분명히 보탬이 되실 것 같아서 그 왜, 어, 장누수 증후군 있는 분들께 왜 글루타민을, L-글루타민을 처방할까? 이 설명을 좀 드리자면, L-글루타민을 보충제로 섭취하시게 되면 이게 일단 소장에, 우리 소장에 에너지를 보태줘요. 그리고 이게 glutamate로 변환이 되는데 이때 장을 치료하는 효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일단은 좋죠. 그러니까 L-글루타민이 원래 바디빌더들이 설탕, 단 거 땡길 때 그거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사용을 하고요. 또 운동선수들이 운동 능력을 이렇게 향상시켜주고 또 회복해야 되잖아요. 운동, 어, 강도 높은 훈련을 하고 난 후에 회복을 해야 되니까 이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용을 해왔던 거거든요. 아미노산이니까. 자, 또 우리 몸에 이 글루타민 농도는 우리가 만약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몸에 질병이 생기면은 우리 몸의 글루타민 농도가 감소합니다. 네, 그럴 때도 보충제로 먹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몸에서 워낙 배출이 잘 되기 때문에 부족해지기도 쉬워요. 잘 빠져나간다고요. 자, 이때 부족하면 제일 먼저 문제를 일으키는 게 장의 기능, 우리 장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하지만 아, 야, 이거, 야, 되게 중요한 거구나. 일단 많이 먹어놓자. 이러면서 마음껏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비타민 C처럼 안심하고 megadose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L-글루타민이 그 glutamate 아니면 글루탐산 이 전 단계 물질이라 너무 많으면 우리 몸속에서 변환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글루탐산으로. 예, 글루탐산이 그 아까 MSG, 우리 뇌에서 흥분을 일으키는 신경 전달 물질이란 말이죠. 꼭 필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꼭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과하면 anxiety라 그래가지고 불안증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뇌 조직에 너무 많이 노출되면 뇌소, 뇌세포의 손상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글루타민 자체는 많아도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글루탐산으로 변환이 되고 나면 이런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글루탐산이 됐든 뭐 글루타민이 됐든 이게 둘 다 똑같이 장점이 있습니다. 술이나 단 거 입에서 땡기는 걸 억제해주고요. 또 상처도 빨리 아물게 해주고요. 아까 운동선수들이 회복할 때 먹어야 된다 그랬죠. 에너지도 넘치게 해줘요. 운동선수들이 좋아할 만하네요. 그죠? 그런데 이게 너무 많으면 데미지를 입힌다고요. 아미노산 중에는 원래 그런 게 많아요. 그리고 또 이 장누수증후군 때문에 L-글루타민을 복용하실 경우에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있는데, 우리 몸에 해로운 그 유해균, pathogenic bacteria, 유해균, 유익균이 아니라 유해균을 번식시킬 수가 있어요. 자, 장누수 증후군이 의심이 돼서 L-글루타민 좀 먹어볼까 했더니만 이 장벽을 재건해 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알겠는데 장내 유해균을 증식시킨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시죠. 자, 그래서 기능의학병원에서 L-글루타민을 처방할 때 프로바이오틱스랑 항생제를 같이 처방하기도 해요. 아니, 항생제가 장내에 좋은 유익균들을 다 죽인다면서 그러면서 의아, 의아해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면 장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다 갈아엎고 어, 유해균이고 유익균이고 다 갈아엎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처음부터 재건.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능의학병원에서 장누수 진단받고 항생제 처방 받으시면 믿고 드셔도 괜찮아요. 자, 그러니까 장누수 증후군은 어차피 정확한 진단도 병원에서 가능하고 치료 과정도 장누수 증후군을 잘 아는 선생님이랑 상담하면서 진행하는 게 좋지요. 근데 그럴 상황이 못 된다 하시면 증상적으로 이제 살펴보니까 본인이 장누수가 의심이 되긴 하는데 당장 병원 갈 형편이 못 된다 그러시면 L-글루타민을 보충하시되 이 몸의 증상들을 잘 관찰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맘 놓고 안전하니까 막 드셔도 된다가 아니라 비타민 C랑은 다르다고요. 예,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누구나 다 이 글루탐산으로 전환이 되는 건 아니고요. 또, 어, 글루탐산으로 전환이 되었다고 해서 누구에게나 다 문제를 일으키는 건 아니니까. 나는 L-글루타민을 먹고 확실히 좋아졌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죠. 오늘 방송이 해당되지 않는 거죠. 예, 그리고 운동을 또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확실히 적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운동 중요해요. 우리 식물이 아니고 동물이잖아요. 동물의 몸은 움직여야 살게끔 디자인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하세요, <laughs> 제발. 그리고 또, 어, L-글루타민의 제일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는 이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는 항산화 물질의 전구체이기도 해요. 아, 글루탐산으로만 바뀌는 게 아니라 글루타치온으로 바뀌기도 한다고요. 네, 글루타치온 들어보셨죠? 최고의 항산화제예요. 염증도 낮추고 병원체하고도 싸우고 디톡스도 하고 간 기능도 회복시켜주고 높여주고 좋은 거예요. 근데 그럼 이제 또 꾀가 생기죠. L-글루타민을 먹고 글루탐산으로는 바뀌지 말고 전부 다 글루타치온으로만 바뀌면 좋겠는데, 중요한 거는 그 방법을 몰라요. 네, 저는 몰라요. 운동을 빡세게 하는 정도? 네, 그런데 이 글루타치온을 늘리는 게 목적이라면 그 L-글루타민보다는 엠에스엠, 그 식이유황도 있고 엔에이씨도 있고 또 초유도 있습니다. 다른 선택들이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간 기능이 내가 안 좋으면요, 이런 것들 챙겨서 드셔봤자 다 소용이 없고요. 그러니까 나의 간이 기능이 멀쩡한지 그거부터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음주가 과하지는 않은지, 스트레스가 과하지는 않은지, 약을 너무 많이 장복하고 있지는 않은지, 예, 또 보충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너무 많은 지용성 비타민이나 뭐 비타민 B 이렇게 오래 먹으면 다 간에 무리를 줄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점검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이, 어, 글루타민이 위험하다, 아니면 뭐 글루타치온이 뭐 항산화제라 좋다, 이게 전부 다 흑백 논리로 명확한 게 아니에요. 아미노산의 세계가 복잡해서 그렇습니다. 항산화제의 세계도 복잡하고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과학자들이 아직은 다 밝혀낸 게 아니라고요. 다 이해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연구 결과나 과학자들의 판단만큼 중요한 게 내 몸을 내가 잘 관찰하는 게 항상 중요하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물어봐서 확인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전문적이니까 그 전문성을 인정하고 참고는 하되 절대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내 몸은 제 몸이랑 다르다는 거, 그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루타민을 보충제 말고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죠. 예, 보충제보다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육류, 생선, 계란, 콩, 치즈, 그 엄마 젖, 모유죠, 모유. 원래 우유에도 있는데 이게 로우 밀크, 생우유에만 있어요. 살균하지 않은 우유를 말하는 거예요. 구하기 어렵죠. 그리고 육수, 뭐 사골국물 같은 거, 시금치, 파슬리, 양배추 이런 데 있습니다. 요즘 미국에서는 본 브로스라 그래가지고 건강식으로 많이 소개하죠. 이거 사골국물 우려낸 거. 여기다가 이제 채소랑 소금 넣어서 먹을 만하게 끓여내는 방법들을 이제 많이 소개하기도 하는데, 이게 <laughs> 한국 사람들한테는 별거 아닌데, 그쵸? 우리 옛날부터 쭉 먹던 거 너무나 익숙한 사골국물이잖아요. 예. 여러분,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셔서 더욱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